우리가 코로나십구라고 부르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세상이 참 많이 달라졌죠. 어, 코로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아팠습니다. 직장을 많은 사람들이 잃었고 또 사업에 어려움을 겪기도 했고 전 세계 무역량도 많이 감소가 되었지요. 해외로 여행을 마음대로 다닐 수도 없었고 사람들과 마음 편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눌 수도 없었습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가지 못했지요. 온라인으로 수업을 대체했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도 뭐 다른 교회들도 마찬가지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야 했습니다. 함께 식사도 할 수 없었지요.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 다 없어진 건 아니지만 이전에 비해서는 많이 약화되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나타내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한 단어가 바로 회복이라고 하는 단어일 것입니다. 회복, 이 사전적인 의미는요, 회복이라는 이 단어는 원래 좋은 상태로 되돌리거나 원래 상태를 되찾는 것, 원래 좋은 상태로 되돌리거나 원래 상태를 되찾는 것, 그것이 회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까? 몸이 아프신 분들은 건강이 회복되기를 원하실 것이고요. 또 사람과의 관계가 깨어진 분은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하실 것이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경제적으로 또 회복되고 재정이 좀 좋아지기를 원하실 것입니다. 오늘 저녁 일곱 시에 찬양 콘서트 청년들이 회복이라는 주제로 해서 이제 콘서트를 열게 되는데요. 여러분, 무엇이 회복돼야 되겠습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먼저 우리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와 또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돼야 되고요. 서로 간의 관계도 회복되고 가족 간의 관계도 회복되고 회복돼야 될 것들이 정말 많지요. 특별히 오늘 찬양 콘서트 준비하는 우리 찬양팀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이 스가랴 말씀, 우리가 큐티를 하고 있는 말씀인데요. 회복에 대해서 특별히 십 장에서는 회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스가랴 십 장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자, 하나님께서 유다 족속을 그리고 요셉 족속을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유다 족속은 유다, 유다 지파 사람들, 베냐민 지파 사람들이죠. 요셉 족속, 뭐 에브라임 지파, 므낫세 지파이기도 하지만 북이스라엘 전체 사람들을 지금 의미하는 말씀이죠.
북이스라엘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고요. 또 남유다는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멸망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앗수르와 바벨론이 호전적이어서요? 물론 그것도 맞지만요, 그건 겉으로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숭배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들을 징벌하셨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방 나라의 멸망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흘렀지요. 오늘 말씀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께서 이제 그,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다. 긍휼히 여기셔서 포로로 끌려간 곳에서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시급하게 회복돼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것은요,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집이 없습니다. 먹고 살 방법이 없습니다. 너무나 시급한 것이 많이 많이 있죠. 건강도 지켜야 되고요, 자신을 먹여 살려야 되고, 꼭 먹고 살 잠을 잘 집이 있어야 되고요. 너무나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요, 가장 먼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느냐? 하나님과의 회복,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회복돼야 되지만 그중에 우선적으로 회복돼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오늘 날짜 큐티 묵상 간증에 보면 이 간증에는요, 직장에서 너무너무 인정을 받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업무에 정말 몰입해서 몰두해서 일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일이 잘 안 풀리는 거예요. 아무리 아무리 해도 일에 대한 성과가 나타나지 않고, 그래 늦게 퇴근하고 집에 오면 자기도 모르게 가족들에게 짜증을 내게 되고, 예배를 드려도요 마음에 감사함이 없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투덜거리게 되고 힘들다 그러고 자꾸 이제 좋지 않은 생각, 좋지 않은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어, 설상가상으로 함께, 함께 일을 해나가던 어떤 분이, 부서의 어떤 분이 다른 부서로 이동을 해버리게 됩니다. 마음이 너무 낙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교회 소그룹에 모였을 때 자신의 이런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러자 리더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는 보직 해임 후에 이 년이나 빈 책상에서 지내야 했습니다. 근데 지나고 나니 그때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좋은 때였습니다. 이렇게 리더분이 말씀하셨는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에 이 간증인은 참 마음이 부끄러웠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어떻게 했든 내 힘으로 지금의 상황을 어떻게 보면 좀 이겨나가려고 그렇게 해봤는데 잘 안 됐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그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다 없어졌다. 간증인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즐거움과 감사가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회복되면요, 그 증거로 나타난 것 중에 하나가 감사와 즐거움이죠. 굉장히 중요한데요. 근데 그것은 억지로 되는 것은 아니겠죠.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칠 절 말씀 봅니다. 스가랴 십 장 칠 절입니다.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자, 즐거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즐거울 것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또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회복이 되면요, 마음이 회복되면 즐거움이 마음속에 찾아온다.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 가지 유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런 회복을 주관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내가 즐겁지 않은데 어떻게 억지로 즐거워합니까? 마음이 기쁘지 않은데 어떻게 억지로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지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안에서 이런 모든 회복이 함께 일어나는 것이죠. 회복을 주관하는 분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다. 우린 그것을 기억해야 되겠는데요. 자, 육 절 말씀 아까 봤었는데요. 다시 한번 봅니다. 우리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여러분, 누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고 누가 요셉 족속을 구합니까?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내가라고 하는 건 바로 하나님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요셉 족속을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누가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 생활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그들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나의 삶을 회복시켜 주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어, 저는 이제 목회하면서 또 살아오면서 그런 경험이 참 여러 번 있습니다. 삶이 참 어렵습니다. 어, 헤쳐나갈 길이 없고 참 낙담이 되고 마음이 힘들고 경제적으로도 헤쳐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확신을 주시고 마음에 은혜를 주셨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목회죠. 목회지도 그렇고 앞으로 한 나가야 되는 어떤 목회에 대한 어떤 비전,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것을 말씀해 주시고 마음을 붙들어 주셨을 때 사실 상황은 아무것도 바뀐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을 밝게 해주시고요, 소망을 갖게 해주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일을 풀어주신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것이 참 어, 어떻게 보면은 어, 경험하지 않고는 참 어려운 부분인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내가 다 회복이 되고 건강도 회복하고 어떤 관계도 회복하고 경제도 회복하고 자녀 문제 회복하고 다 회복이 된 다음에 아, 하나님 그때서야 나에게 은혜가 오는 것이 아닙니까? 라고 할지 모르지만 그 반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은혜를 주시면 은혜를 주시면 그때부터 막혔던 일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가기 시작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포로, 포로로 잡혀간 곳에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올 수 있는 능력도 없었고요, 아무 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셨고 삶이 회복될 수 있었죠. 자, 이어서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자, 목자가 양들 향해서 휘파람을 붑니다. 모이라는 거죠. 어떤 지시를 내리는데요. 마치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휘파람을 불어서 사람들을, 유대인들을, 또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았다, 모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셨고 이들을 이전처럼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회복하게 해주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죠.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지금 시대적인 상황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회복될 것이 사실은 보이지가 않았어요. 소망이 없었죠. 먹고 살기 너무나 힘들었고 집도 변변한 집도 있지 않았습니다. 무엇을 보며 살아야 될지, 앞으로 어떻게 지내야 될지, 강대국들이 혹시 또 쳐들어오지는 않을지 많은 번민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지요. 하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회복시켜 줄 것이다. 믿음은요, 주께서 말씀하시면 아멘 주님 믿습니다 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받아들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열어가시는 것, 그것이 믿음의 삶이죠. 자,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삶이 바로 이렇, 이렇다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에게 내가 붙어있는 것, 그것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에게 내가, 내가 떨어져 나가면 내 힘으로 어떻게든 그렇게 해보려고 하지만 그 가운데 은혜가 사라지고요, 감사가 사라지고 찬양이 사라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철저하게 예수님을 의지할 때 주님께 주시는 힘으로 삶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다라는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노력해야 되죠. 성실히 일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한다고 일이 다 풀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알지 못했던, 전혀 원하지 않았던 그런 어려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주 앞에 엎드려야 되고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과 꽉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회복을 위해 필요한 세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을 기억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스가랴 십 장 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여러분, 우상을 섬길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우상을 바라봤죠. 근데 나라가 멸망당하고 먼 곳으로 포로로 끌려가자 너무나 힘들었죠. 고난 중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난 중에 있자 포로로 끌려간 그곳에서 하나님을 생각하기 시작했고요, 하나님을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억한다고 하는 것, 그것은 참 중요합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자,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 앉아서 누구를 기억했다고요? 시온을 기억했다. 여기서 나온 시온은요, 예루살렘이고 이스라엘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고향 땅을 생각하며 울었지만 고향의 집과 어떤 산과 들만 생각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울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고난 중에 하나님의 모습을 떠올렸습니다. 아까 묵상 간증 글에서 그 목장을 이끌던, 소그룹을 이끌던 리더분이 저는 보직 해임 후에 이 년이나 빈 책상을 지켰는데 지나고 나니 그때가 정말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이었다고 그렇게 말했는데요. 여러분, 이 말이 이해되십니까?
이 말이 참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그 시간은요, 고난 중에 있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 내가 저 밑바닥에 내려갔을 때 정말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하고 자신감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었다면 안 좋은 상황 가운데 있으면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고 상관과 동료들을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그 시간을 보냈겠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요, 이렇게 바닥으로 떨어진 시간에 하나님을 더 갈망하고 하나님을 찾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큐티를 지금 하십니까? 기도하고 있으십니까? 성경을 읽으십니까? 만약 내가 시간이 없어서 그렇게 할 시간이 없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우선순위에서 하나님이 뒤로 밀려나 있기 때문이죠. 시간이 없어서 성경을 읽지 않고 큐티를 하지 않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바쁘다는 것이 어떨 땐 좋은 의미이기도 하지만요, 어떤 경우는 바쁘다는 이 말은 나의 삶 가운데서 질서가 무너졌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도 있고요, 자신의 삶의 통제권을 잃어버렸다라는 의미로 그렇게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무 바빠서 내 일에 내가 끌려다닌다고 생각할 때는 잠시라도 멈춰야 됩니다. 일을 다 그냥 그만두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잠깐 좀 멈춰봐야 됩니다. 큐티한 시간이 멈추는 시간이고요, 기도한 시간이 멈추는 시간이죠. 나는 잘 살고 있는가? 내 인생의 방향을 나는 잘 잡고 그 방향으로 가고 있는가? 멈추고 우린 주님께 나와서 묻고 기도해 봐야 됩니다. 자, 지금까지 회복에 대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 가장 중요한 회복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재정, 자녀 교육, 건강, 사람들과 관계 다 중요하죠. 하지만 가장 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회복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해질 때 내가 그렇게 뚫고 나가고 싶었던 문제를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회복의 주, 두 번째 회복의 주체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노력해서 내가 어떻게 해서 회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착각이었다고 하는 것을 깨닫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죠. 정말 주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아까 포도나무 그 말씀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에게 내가 붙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회복의 역사를 주신다고 하는 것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세 번째는 이 회복은 하나님을 기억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할 때 예배자를 지킬 수 있고요. 지금 예배자를 떠난 분들도 있는데 하나님을 기억하는 시간이 왔을 때 다시 예배 자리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할 때 다시 말씀을 펼 수 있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갈 수 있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명기 말씀 한 장, 한 절 보겠는데요. 신명기 팔 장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평탄한 길로 인도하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한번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물이 없다고 불평하잖아요. 왜 먹을 것을 안 주십니까? 아, 처음부터 좀 길도 열어주시고 좀 좋은 곳에 살게 해주시고 물도 제때제때 주시고 먹을 것도 주시고 먹고 싶어하는 거 다 공급해 주시고, 자, 내가 너희 하나님이다. 자, 그렇게 해주시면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이 그것이 아니라고 하는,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기억해야 되느냐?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은요, 우리 믿음을 시험하신다. 우리의 마음을 보고 계신다. 그것을 말씀하십니다. 다 편하고 내가 원하는 거 다 얻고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내가 살고 싶은 집에 가서 살고, 그러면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감사하면서 살 것인가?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저에게 그런 것이 오면 처음엔 너무너무 감사하죠. 근데 사람은요, 다 그렇습니다. 좀 지나면요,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당연하지. 이렇게 내가 하나님 믿는데 나 누리며 사는 거 당연한 거야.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의 마음을 계속 들여다보시고 우리의 믿음을 보신다. 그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회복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정말 나의 삶을 인도하신 분이 내가, 내가 주체가 아니라 하나님께 주체가 되신다고 하는 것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그 가운데 그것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나의 삶 가운데 나의 마음을 누르고 있던 그 아픔과 스트레스가 풀리고 내 마음에 기쁨이 찾아오고 내 마음에 즐거움이 찾아오고 내 마음에 자유함이 찾아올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가 회복해야 할 부분들을 회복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을 회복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자신감을 회복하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코로나가 세상을 참 많이 바꿔놓았습니다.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고 하나님 그 가운데서 하나님과의 관계도 약해지지 않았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들이 참 많이 있지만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한가 우리가 그것을 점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하나님 관계가 온전한 가운데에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모자르고 아파하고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하나하나 풀려나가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건강을 잃고 직장을 잃고 또 자녀로 인해서 힘들어하며 하나님 여러 가지 부닥친 일들로 인해서 넘어지고 아파하는 아버지여, 우리들의 마음을 좀 헤아려 주시고 아버지여, 정말 그것을 해결하는 분이 하나님 내가 그렇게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주 앞에 맡기고 주 앞에 기도하며 주를 찬양하면서 그 모든 문제를 헤쳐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성령께서 임재해 주시고 아버지 먼저 주 앞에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큐티하게 해주시고 예배를 사모하게 해주시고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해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관계가 회복되며 은혜와 믿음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 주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회복의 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우리가 힘들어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해주시고 주 앞에 나아가서 기도하며 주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 그 안에 자유함이 있고 나의 문제가 하나하나 풀려간다고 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